세 줄로 정리하는 세계 교회사 제일 부 초대교회 이야기. 일 장 순교자. 초대교회 성도들은 유대인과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를 받음. 십여 차례의 대규모 박해에도 믿음을 잃지 않은 순교자들을 통해 복음이 전파됨. 이 장 이단. 초대교회 당시에는 여러 이단 발생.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한 영지주의, 구약의 여호와를 신약의 하나님과 다른 신으로 여긴 마르키온주의, 성령의 은사를 지나치게 강조한 몬타누스주의 등이 대표적. 정통교회는 사도신경과 같은 신앙 고백문의 작성과 정경의 확립을 통해 이단에 대처. 삼 장 분열. 박해로 인해 교회 내부의 분열 발생. 신앙을 지킨 고백자 그룹과 신앙을 저버리고 로마 군인에게 성경을 넘겨준 배반자 그룹이 배교자 용서 문제를 두고 대립. 한편 성사의 효력이 성사를 행하는 사람에게 있다는 인효론의 도나투스파와 성사의 효력이 성사 자체에 있다는 사효론의 가톨릭파 대립. 사 장 콘스탄티누스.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밀라노 칙령으로 에이디 삼백십삼 년 기독교 공인. 황제가 소집한 니케아 공의회를 통해 아리우스 논쟁 중재. 콘스탄티누스가 진실된 기독교 신자였는지 기독교를 정치적으로 이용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 오 장 아우구스티누스. 신플라톤주의 철학을 수용해 기독교 신학의 토대를 놓은 가장 유명한 교부신학자. 어린 시절 방탕한 삶을 살았으나 톨레 레게라는 음성을 듣고 기독교로 회심. 마니교와의 논쟁을 통해 창조론을, 도나투스파와 논쟁을 통해 성례론과 교회론을, 펠라기우스와 논쟁을 통해 은총론을, 이교도와 논쟁을 통해 종말론과 국가론 확립.